안녕하세요, 그린이입니다. 통계에 따르면 전국 그린아트스콜레 교습소 창업이 전체의 48%를 차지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이는 많은 사람들이 교습소 창업에 도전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. 교습소 장점이 무엇이길래 전국 48%나 차지하는 걸까요? 교습소 창업의 장점. 첫 번째, 적은 초기 투자로 시작하는 나만의 공간. 두 번째, 개인 운영이 가능해 부담이 적다. 세 번째, 차별화된 공간과 수업 제공. 네 번째, 전문성으로 신뢰받는 브랜드. 교습소 창업을 소규모 공간에서 나만의 공간으로 시작할 수 있는 매력적인 기회네요. 그럼 현재 교습소를 운영 중인 그린아트스콜레 원장님을 만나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동탄 목동에서 그린아트스콜레 교습소 운영하고 있는 명현정 원장입니다. 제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항상 육아와 일을 어떻게 병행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해왔는데 그게 교습소 창업이라는 확신이 생겨서 교습소를 오픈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지난달에 오픈해서 현재 35명의 아이들과 즐겁게 수업을 하고 있어요. 제가 교습소를 연 곳은 주거지역 내 1층 상가인데 저한테는 이 위치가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. 1층 상가는 자연광도 들어오고 아이들 등하원도 훨씬 안전하고 편리한 것 같습니다. 실제로 1층 상가라서 학부모님들의 반응도 좋고 운영하는 입장에서도 입지의 중요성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 1인 교습소다 보니 생각보다 인테리어 비용이나 운영적인 면에서 부담이 적었고요. 그린아트스콜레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초기 비용도 합리적이고 혼자서도 운영할 수 있게 도와주십니다. 그리고 운영 시간도 제 상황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어서 육아와 일을 함께 해야 하는 제게는 정말 잘 맞는 방식이었습니다. 창업은 분명 큰 도전이지만 아이들을 만나고 아이들을 가까이서 성장하는 걸 지켜볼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값지고 보람된 일인 것 같습니다. 저처럼 고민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주저하지 말고 꼭 도전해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
명현정 원장님 말씀을 들어보니 앞으로도 많은 예비 창업자분들이 그린아트스콜레 1인 교습소 창업을 할 것으로 예상되네요. 이상 그린이 앵커였습니다.